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아임용 경기도 합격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아, 선생님 합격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선생님 합격했을 때 그 소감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합격생으로서의 소감. 합격하면 기분이 일 차 합격했을 때, 이 차 합격했을 때 얼마나 기쁘신지 합격 소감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음, 네. 네, 우선은 어, 최종 합격을 했을 때에 어, 믿어지지 않았던 마음이 가장 큰 것 같고요. 사실 아직 아무런 그런 변화가 없어서 사실 실감은 크게 안 나는데 어, 편한 마음으로 휴식하면서 충분히 이 시간을 즐기려고 하고 있고 어, 일 차 합격을 했을 때는 사실 크게 기뻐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 이 차 준비가 사실 어, 잘 되어 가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일 차 합격창을 보고 조금 걱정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.
네, 선생님은 어 이제 일 차는 저랑 같이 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제 이 차 준비하시겠다고 다급한 목소리로 저한테 막 전화 주시고 막 울먹울먹하고 막 이랬던 그 목소리를 기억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어 이제 그 이 차를 얼마 앞두지 않은 시점에 저를 믿고 연락해 주시고 막 절박한 목소리 듣는 것 자체가 어 한편 저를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한편으로는 아, 이 선생님 정말 도와드려야겠다. 진짜 밤에 저랑 통화했는데요. 정말 이 선생님 도와드려야겠다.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저랑 처음부터 함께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도 있었지만은 그렇게 막 망설일 시간이 없잖아요, 그때. 그래서 나 이 선생님 붙여, 붙여드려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 삼, 사 주 정도 저랑 절박하게 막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, 선생님.
네.
근데 사실 그것도 참 소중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많은 선생님들께 선생님께서 이 차 준비를 어떻게 하셨는지 알려주시면은 또 이 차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도움 되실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, 선생님.
네. 어, 우선 저는 일 차를 끝나고 이 차 준비를 할 때는 어, 원래 강의를 들었던 커리를 타고 계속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일 차 발표가 나기 전까지 그 강의가 끝났었고, 그래서 사실 일 차 발표 후에는 어떤, 어떻게 해야 한다 이런 가이드라인 없이 저 혼자 준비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어, 일, 일 차보다 이 차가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어, 막상 일 차 합격을 하였음에도 남은 한 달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막막한 마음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물론 이 차 강의를 수강은 하였지만 앞으로 한 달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많이 고민이 되었고, 그 시간을 혼자 또는 어, 스터디로만을 실력을 쌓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, 고민을 하다가 이지선 교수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교수님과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총 열 번을 수업을 받았었는데요. 이 수업 동안 제가 느낀 어, 교수님과 일 대일 수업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, 먼저 첫째는 교수님이 해주시는 피드백이기 때문에 어, 남은 시간을 정말 알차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어, 선생님들께서도 물론 혼자서 열심히 공부하실 수도 있고 짝선생님을 만나서 스터디를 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준비하는 어, 저희 수험생의 실력으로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 방향이 사실 정확하게 맞고, 맞게 가고 있는지 또 내가 정말 보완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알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더더군다나 이 차는 준비 기간이 매우 하루하루가 소중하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잘 잡고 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었는데요. 그래서 교수님이 해주시는 피드백을 받으니까 제가 가진 장점과 약점을 잘 알 수 있었고, 어, 이 교수님과의 수업에서도 물론 그런 장점과 약점을, 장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하면서 수업을 받았던 것 같고, 그런 스터, 그 점을 또 스터디에 활용을 해서 스터디 할 때도 어, 교수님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해서 스터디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 이 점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둘째는, 음, 교수님이 수강생의 입장에서 항상 생각을 해주셔서 제가 삼 주 남은 시점에 다급하게 전화를 했을 때도 기꺼이 저를 지도해 주셨고, 어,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 주라는 시간에 한 학생 하나를 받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에 대한 사전 정보도 없으셨고 제가 어떠한 학생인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정말, 어, 열정적으로 지도를 해주셨는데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수강 시간이 밤 열한 시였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정말 뭐 새벽 한 시, 뭐 한 시 넘어서까지도 많이 지도를 해주셨는데, 처음에 제가 교수님과의 수업 시간이 거의 두 시간을 넘어서는 강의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거의 두 시가 될 때까지 저를 붙잡고 가르쳐 주셨는데, 어, 그 정도로 헤매고 있는 저에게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지도해 주셨고, 그 덕분에 어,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라는 이제 감을 서서히 잡기 시작을 하면서 교수님과 수업했던 후반부에는 조금 탄력을 받아서 아, 하면 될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이제 경기도에 응시를 했던 학생으로 어, 물론 면접도 어렵고 시험도 어렵지만 가장 어려운 건 나눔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거지만 어, 수업 면, 면접과 수업은 기출되었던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도 그 어느 정도 시나리오라든지 그 좋은 답안이 있기 때문에 공부가 가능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나눔은 그 수업 시험 문제에 맞춤형으로 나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기출되었던 문제로만은 어, 내가 수업을 시연을 하고 그거에 맞는 나눔 문제를 연습할 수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고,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나도 어렵게 느껴졌습니다. 기출 문제도 부족하고 또 그 기출 문제로 연습을 한다고 해서 설, 설령 내가 들어가서 이제 푸는 진짜 이 차 문제에 맞게 나온 그 나눔 문제에 내가 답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을까가 굉장히 의문이었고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, 교수님과 수업을 받으면 교수님께서는 그 지역별로 수업을 해주시기 때문에 수업 문제를 주시고 그에 맞는 나눔형 질문을 주시기 때문에 그 나눔을 실제처럼 정말 연습해 볼 수 있는 게 어 제가 나눔을 가장 점수를 잘 받았거든요. <laughs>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알기로는 경기도 수험생 선생님들이 나눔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어, 저 또한 그랬고 어, 이건 네, 그래, 이, 저 또한 그랬기 때문에 교수님이 주시는 나눔 문제는 전문가 선생님이 주시는 문제니까 믿을 수 있었고, 그 교수님이 주시는 나눔 피드백으로 아, 내가 나눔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고 있구나 를 느끼면서 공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도 어, 이지선 교수님을 따라서 수업을 받으시다 보면 그런 어, 나눔 문제는 새롭지만 나눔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답하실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정말 그리고 어 이제 막 맨날 우리 밤에 만났잖아요. <laughs> 새벽에 밤에 만났는데 어 선생님 그 밤에 이렇게 선생님 수업을 보면서 막 하나하나 수정해 드리고 막 이랬던 게 저도 막 어, 그때 저도 절, 되게 절박했어요.
네.
꼭 붙여드려야지 막 이러면서 그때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막 이렇게.
네. 네.
근데 선생님 회차마다 많이 달라지셨어요. 제 얘기, 피드백을 잘 받으셔가지고 그걸 또 다 소화하시고 막 이래서 회차마다 달라지셔가지고 저도 막 되게 힘이 났었어요.
네.
근데 선생님 이제 제 수업 중에 개인 지도도, 개인 지도는 풀팩으로 받으셨고 이제 필요한 강의 또 이제 많이 들으셨는데 어, 이제 개인 지도의 활용도 조금 설명을 따로 해주시고 또 강의의 활용, 어, 그 개인 지도와 강의를 나눠서 어떻게 선생님께서 활용해서 공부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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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우선은 이제 교수님을 처음 만나게 된 건 개별 지도 반이었고, 개별 지도를 일 회를 받았는데 제가 정말 수업 구상도 못하고 면접도 잘 못하고 나눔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사실 처참했었는데, 그러고 나니까 교수님께서 어, 전반적인 설명을 해주시면서 강의 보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 삼 주 남은 시점이었지만 어, 사실 울면서 교수님 강의를 <laughs> 구매를 해서 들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강의 분량이 엄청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삼 일 안에 다 수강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교수님 강의에서 느낀 게 무엇이냐면, 어, 제가 원래 이 차를 공부하던 강의에서는 개별 수험생이 구상해서 정말 시연한 영상을 보기가 어려웠어요. 그렇다 보니까 아, 어느 정도를 하면 붙는구나, 합격생들의 수업 시연 실력이 이 정도구나를 몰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혼자 수업을 구상할 때를 애를 먹었는데 그런 영상을 많이 보여주시고 어, 강의를 구매하지 않았음에도 개별 지도반에서도 많이 보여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회를 통해서 아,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방향을 알려주셔서, 어, 그 제가 구, 제가 가-, 수강을 받았던 강의는, 어, 이 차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또 개별 수험생의 수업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게 장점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또 개별 지도반은 한 해 한 해가 다, 한 회차 한 회차가 다 소중했는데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수님의 피드백을 받아서 제가 스스로 발전하고 있다라고 느끼면서 이 차에 대한 감을 가-, 잡을 수 있었던 게, 어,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되었고요. 이 차는 실전이고 자신감이기 때문에, 어, 교수님 같은 전문가가 저에게 잘한다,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합격시켜드린다 이런 말을 해주시는 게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. 정말 이 차는 매일 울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교수님의 응원을 받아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게 제 이 차 남은 그 삼 주라는 기간을 어, 잘 쓸 수 있도록 컨트롤 해준 게 또 컸고, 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공부하거나 스터디를 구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어, 어쩔 수 없이 수험, 다 수험생들끼리만 준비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 피드백이 정말 전문적인 피드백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조금 더 헤맬 수 있게 되고, 그렇게 되면 그 남은 삼 주라는 시간을 조금 충분하게 활용하는 데는 어, 이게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교수님의 전문적인 피드백을 받으니까 아, 내가 어떤 점을 고쳐야 하고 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어서 어, 삼 주라는 기간 동안 방향을 잘 잡아서 갈 수 있었다. 그리고 그것을 스터디에도 적용시켜서 어, 스터디도 굉장히 그때부터는 질 높은 스터디를 할 수 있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선생님 정말 어, 일 차도 힘들지만 정말 이 차 너무 좀 <laughs> 많잖아요. 할 것도 많고 뭐 암담하고 이런데 어, 이제 저랑 함께 하신 그 시간이 너무 보람 있었고 합격의 열매를 거두셔서 너무 저도 기쁜데요.
네, 네. 네.
자, 그러면 지금도 이제 많은 수험생 선생님들께서 어, 지금은 이제 그 이월 초기 때문에 많은 선생님들이 이 차는 생각도 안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근데 사실 해보니까 일 차보다도 막 이 차가 더 어렵고 막 이렇잖아요. 그래서 좀 수험생 선생님들께 미리 어, 이, 내가 먼저 이 길을 와보니까 이 차가 이렇더라. 그런 얘기랑 이제 마지막으로 끝으로 뭐 이 차에 대한 거랑 이제 수험 전반에 대해서 좀 끝으로 좀 이렇게 조, 좋은 조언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네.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일 년 동안 일 차라는 시험만 보고 십일월 둘째 주 토요일만 보고 그렇게 달려오다가 딱 그 토요일이 지나고 나면 제가 어떻게 그렇게 공부했는지도 사실 기억이 안 나고 책상에 한 시간 앉아있는 것도 왜 그렇게 힘든지 너무 이제 일 차 그리고 마음이 뒤숭숭한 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렇게 이제 한두 주를 보내게 되면 뭔가 이 차 준비에 힘이 빠지면서 그 한 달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고 그냥 보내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정말, 정말 미리 하시기를 정말 당부드립니다. <laughs> 정말 그 암담함과 막막함과 이런 그때 느꼈던 감정은 정말 이제 롤러코스터처럼 제어가 안 되기 때문에 남은 기간에 공부만 해도 모자라는데 감정 조절이 안 되니까 더 힘들었던 기억이 있고요. 그래서 미리 하시면 그런 감정 기복 없이 준비하실 수 있고, 또 교수님이 워낙 세세하게 지도를 해주시다 보니까 이 차가 사실 방대하고 막막한 건 맞는데 좋은 방향으로 충분히 차근차근 준비되실 수 있으니 선생님들은 부디 일찍이 시작하셔서 어, 이 차까지의 완전한 그 레이스를 어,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수험 선생님들께 어, 공부하는 과정에서 지치고 힘드실 때가 많겠지만 정말 어, 수험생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시는 교수님을 믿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내 자신을 잘 보듬어 가면서 어, 공부하시다 보면 공부의 즐거움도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어, 더 성장하는 선생님들을 느끼시면서 보람찬 수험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또한 그랬고 어, 선-, 제가 그, 제가 할 수 있었으니 선생님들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어, 현장에서 만날 그때를 기다리면서 정말 응원하면서 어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너무 축하드리고요.
네.
또 현장에 나가셔도 수업이나 뭐 여러 가지 현장에서 또 저한테 어- 조언 구할 일들이 분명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
네.
선생님 꼭 좋은 선생님 되시고요. 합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, 저도.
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